우리가 챗지피티를 사용하는데 범용으로 사용하는 상황도 있어요. 그렇지만 특정 부분에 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금융에 관련되어 있는 챗지피티 특화되어 있는 걸 사용하고 싶어요. 디자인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들은 디자인 관련되어 있는 챗지피티 사용하고 싶어 할 거예요. 그러면 이것을 나누면 돼요. 그죠? 어, 이 회사는 디자인 관련되어 있는 어, 챗지피티와 똑같은 오픈 에이아이. 어, 이거는 진짜 금융 관련되어 있는 거. 이쪽은 자동차 기계공학 관련되어 있는 거. 이거를 한꺼번에 다 할 필요는 없잖아요. 한꺼번에 다 하면 방대해지는데 그것을 나누면 줄어들죠. 그럼 나누는 부분에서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면 되는 거잖아요. 이제 움직이는 것은 소프트웨어입니다. 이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. 작년 말서부터 계속 얘기한 게 그거예요. 지금은 하드웨어 쪽에 에이치비엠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에이치비엠보다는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. 정말 제가 그거를 생각을 해내고 얘기를 드렸지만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저도 전율이 <laughs> 저도 어, 정말 진짜 잘 생각해냈다 이 생각이 들어요. 봐봐보세요. 에스케이하이닉스 있죠. 에스케이하이닉스 팔만 원대, 팔만 오천 원 이때 제가 어, 에이치비엠을 얘기를 했고요. 이 에이치비엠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육만 원 간다라고 한 게 작년, 재작년이에요. 재작년 말. 그래서 십육만 닉스 온 거잖아. 이십오만 원까지 넘어간 거고, 이십사만 원, 이십오만 원 가까이 간 거죠. 생각을 해보세요. 그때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, 이거 디램인데, 그리고 에이치비엠의 capa 작아. 근데 엔비디아가 딱 나오면서 에이치비엠. 에이치비엠을 간과했어요, 삼성전자는. 먼저 했었단 말이에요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것뿐이 없었으니까 에이치비엠을 개발을 했고 더 어? 가속화시켰고, 그 부분에 젠슨 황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엔비디아 팀에 포함시키면서 어, 진짜 엔비디아, 에스케이하이닉스, 티에스, 어, 티에스엠씨, 그죠? 대만의 티에스엠씨, 이 삼각편대로 지금까지 주름 잡고 있었던 상황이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 딥시크라는 이 부분이 나오면서 문제가 달라진 거예요. 문제가 달라진 거예요. 이제는 저사양? 저사양으로도 가능하다. 그리고 저사양으로 가능하면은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 소프트웨어 쪽 측면을 뒤로 올려, 그러니까 더 끌어올리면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이제 딥시크지.
이제 알겠죠? 그러면 저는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가요. 지금은 어, 하드웨어 쪽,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먼저 생각을 했었던 그런 부분들처럼 지금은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가야 돼요. 그 소프트웨어 쪽 종목들을 제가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잘 갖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네. 지금 여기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지만 저하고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면 그분들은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있었던 거지. 하나씩 하나씩 해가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야 돼요. 물론 모든 부분이 한 곳에 집중되진 않아요. 이제는 엔비디아 칩을 굳이 많이 살 필요는 없잖아요. 에이치비엠에 대한 매출이 늘어나겠지. 늘어나겠지. 더 늘어날 거예요. 늘어나겠지. 그렇지만 그게 지금과 같이 가속적으로 막 늘어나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. 대신에, 대신에 당분간, 당분간은 소프트웨어 쪽으로 움직이는 거죠. 자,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저는 그 생각을 좀 많이 하, 하게 되더라고요. 하드웨어 쪽이 쫙 발전을 했어요. 하드웨어. 음. 하드웨어 쪽. 그래서 지금 만들어, 만들어 왔는데, 여기에서 이게 더 갈 수도 있는데, 이게 정책을, 정체를 하는 거야. 정체, 하드웨어 쪽은 정체를 하고, 여기에서 플러스 소프트웨어. 소프트웨어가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한계가 생겨, 이제. 그러면 이제 하드웨어가, 여기서 소프트웨어가 정체되고 하드웨어가 끌고 가겠지. 어, 그 순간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서부터 들어와 있는 에이치백, 에이치이백, 이백 이런 하드웨어가 끌고 왔었는데, 이제는 소프트웨어가 끌고 갈 거고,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이제 정점에 다다르면은 하드웨어가 끌고 갈 거고, 하드웨어가 또 정점에 다다르면은 소프트웨어가 끌고 갈 거고, 이렇게. 지금은 소프트웨어. 현재의 상황에서는 소프트웨어 같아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 사용할 거예요. 중국의 딥시크 사용한다고. 그렇지만은요, 특화돼, 진짜 특화되어 있는 챗지피티, 특화되어 있는 딥시크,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서 특화시켜서 움직일 수 있는 각각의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나옵니다. 저는 그게 어, 요 올해의 투자에 대한 척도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진짜 어, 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여기에 해당, 해당되는 종목을 제가 알고 있으니까 계속적으로 들어와서 시청을 해주시고 관심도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무슨 말인지 아셨죠? 굉장히 중요합니다.